안녕하세요. 성모 찐안과 대표원장 박진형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 시의 난시 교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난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 난시랑 눈과 수정체가 이론적으로 완벽한 구체를 띠고 있다면 난시는 0이 됩니다. 그리고 가끔 보면 난시가 실제로 0인 사람들도 존재를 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각막이라든가 아니면 수정체가 어느 축을 기점으로 약간 휘어져 있게 됩니다. 그러한 모양 때문에 난시가 유발이 되고요. 각막 표면이나 수정체 표면이 좀 불규칙하게 생긴 경우에는 불규칙 난시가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난시가 유발이 되면 우리 눈 속에 들어온 빛이 산란이 되기 때문에 왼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백내장이 끼면서 난시가 있는 눈은 사물이 흐리면서도 뿌옇게 보여요. 그리고 백내장 수술을 할 때 난시를 교정하지 않은 눈은 뿌연 것은 해소가 됐지만 여전히 사물이 흐리게 보이게 됩니다. 백내장 수술하면서 난시도 같이 교정을 해줘야지만 사물이 아주 선명하고 뚜렷이 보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할 때는 난시도 같이 교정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백내장 수술할 때는 일단 기존의 수정체는 제거를 하기 때문에 수정체에 의해서 유발되는 난시는 없앨 수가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 시에는 결국 각막에 의해서 유발되는 난시만 고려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각막에 의한 난시를 보정해 줄 수 있는 토릭 인공수정체를 사용을 해서 각막의 난시값을 상쇄를 시켜서 난시를 없애줄 수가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할 때 요즘은 이제 빅데이터를 이용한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이제 공식을 계산을 하고 그 눈의 난시 상태를 파악을 하는데, 여러 가지 장비를 사용해서 이렇게 난시값을 계산을 해보면 그 눈에 교정해야 될 난시의 축과 그리고 수치가 이렇게 정량적으로 계산값이 나옵니다. 이 계산값을 가지고 정확하게 안구의 그 축을 표시한 다음에 그 축에 맞게끔 이 난시 교정용 렌즈를 넣게 되면 난시가 교정이 되는 겁니다. 백내장 수술할 때 각막의 난시를 없애주는 방법은 토릭 인공수정체 말고도 각막을 절개하는 limbal relaxing incision이라는 방법으로 각막의 절개선을 가해서 스티프한 가파른 난시축을 풀어줌으로써 난시를 또 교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것을 이제 칼로 각막의 절개창을 그어서 난시를 풀어줬었는데요. 요즘은 펨토초 레이저 백내장 수술을 시행을 하게 되면서 각막에 레이저 절개를 가해서 이 난시축을 풀어주는 거죠. 그런데 이 각막이라는 것도 결국 우리 몸의 조직 중에 하나고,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 칼로 상처가 난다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세포 이동이 일어나고 치유 재생 과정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 상처가 아물게 되겠죠. 각막도 마찬가지입니다. 각막도 이렇게 절개창을 긋게 되면 세월이 흐르게 될수록 점점 그 절개창이 아물게 돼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몇 개월 동안은 각막에 레이저든 칼로 절개를 해놓은 난시 교정용 절개창이 효과를 볼 수가 있지만, 세월이 많이 흐른 뒤에는 이 난시 교정 효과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토릭 인공수정체의 경우에는 애초에 그 렌즈가 제작이 될 당시부터 이 인공수정체가 눈 속에 들어있는 한 난시 교정 효과가 반영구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 유지력 측면에서도 일단 토릭 인공수정체가 각막절개 난시 교정에 비해서 월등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인용이 많이 되고 있는 SCI 논문들을 화면에 보실 수가 있는데, 가장 왼쪽의 논문은 성균관의대 삼성의료원 연구진이 Scientific Reports라는 SCI 논문에 게재한 연구 결과입니다. 이 연구 결과의 결론을 보시면 백내장 수술 시에 펨토초 레이저를 이용한 각막 절개보다 토릭 인공수정체를 사용한 난시 교정이 훨씬 더 우수하다라는 연구 결과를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있는 논문은 다른 논문으로서 이제 리뷰 논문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 관련된 논문들을 통계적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종합적으로 정리를 한 그런 논문을 리뷰 논문이라고 하는데, 이 리뷰 논문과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BMC Ophthalmology라고 또 SCI 논문 중에서 꽤 유명한 논문인데요. 이 두 가지 논문들의 결과는 백내장 수술에서 펨토초 각막절개를 이용한 난시 교정이 토릭 인공수정체를 사용한 난시 교정에 크게 뒤지는 결과를 내지는 않는다라는 것이 이 논문들의 결과입니다. 그렇지만 토릭을 사용한 백내장 수술에 비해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것이지 결코 월등하거나 우월하다는 결론은 아니에요. 결론 부분을 자세히 보면은 토릭 인공수정체가 더 정밀하고 더 우수하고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난시교정 효과를 나타내었다라고 부연을 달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과연 백내장 수술을 할 때 펨토초 레이저를 이용한 난시교정을 꼭 고집을 할 이유가 있을까요? 레이저 백내장 수술을 고집을 하는 안과에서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앞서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레이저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백내장 수술을 못하는 경우, 그만큼 숙련되지 못한 안과 의사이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토릭 인공수정체는 non-toric, 난시교정 효과가 없는 인공수정체에 비해서 원가가 꽤 많이 비쌉니다. 그렇지만 저희 병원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안과들은 토릭 난시교정 인공수정체를 사용한다고 해서 수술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받고 있지 않습니다. 레이저 백내장 수술하는 병원들은 원가를 또 절감하기 위해서라도 토릭 인공수정체를 사용하지 않고 난시교정 효과가 떨어지더라도 펨토초 레이저를 이용한 각막절개 난시교정을 고집하고 있는 거죠. 본인의 난시교정 백내장 수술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강남역에 위치한 저희 성모진안과에 방문을 하셔서 경험이 많고 숙련된 의료진에게 검사와 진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성모진안과의 유튜브 채널 찐안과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하셔서 더욱더 유익한 안과 정보를 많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모진안과 대표원장 박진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